흑백요리사 에드워드리가 셰프가 된 계기를 공개했다. 지난 십육 일 방송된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럭 이백육십오 회는 위대한 탄생 특집으로 꾸며졌다. 이날 방송에는 흑백요리사의 권성준과 에드워드리가 출연했다. 에드워드리는 셰프가 된 계기에 대해 할머니가 한국 음식을 많이 만들어주셨다. 그 음식을 먹고 요리를 하기 시작됐다. 열 살, 열한 살 무렵부터 셰프가 되고 싶었고 셰프가 될 거라 알고 있었다라고 밝혔다. 에드워드리는 미국의 명문대학교인 뉴욕대학교에서 영문학과를 전공한 것으로도 유명하다. 이와 관련 에드워드리는 솔직히 말하면 나는 대학에 가고 싶지 않았다. 바로 요리를 하고 싶었지만 한국인 부모님 밑에서 크다 보니 대학은 꼭 졸업해야 돼 소리를 계속 들었다. 그래서 뉴욕대에 갔다. 내 첫 번째 열정은 요리지만 글을 읽고 쓰는 것도 좋아했다라고 설명했다. 이어 에드워드리는 뉴욕대 졸업을 하며 레스토랑 주방에서 설거지부터 시작했다라고 털어놨다. 이때 화면에는 에드워드리의 과거 젊은 시절 모습이 공개돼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는 한눈에 보아도 훤칠한 외모를 자랑하고 있었다. 에드워드리는 재미교포의 삶은 굉장히 특수하다. 미국에 이민을 왔을 때 우리 가족은 정말 가난했다. 그래서 다들 열심히 일했다. 때론 그 삶이 힘들게 느껴졌지만 나는 인생의 모든 어려움을 받아들였고 그걸 통해 아름다운 음식을 만들어내고자 했다라고 요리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드러냈다. 특히 에드워드리는 이천이십삼 년 백악관 국빈만찬 셰프가 된 순간도 언급했다. 그는 그 순간은 저에게도 어머니에게도 엄청난 순간이었다. 여기저기 자랑을 하셨다. 저보다 어머니에게 의미 있던 순간이다. 어머니께서 저희를 키우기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하셨는지 봐왔으니까 어머니에게 그런 순간을 선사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뻤다라고 전했다. 그런가 하면 이날 에드워드리는 한국에 식당이 없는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다. 현재 미국에 거주 중인 그는 물론 한국에 식당이 있으면 좋다라며 방송을 하고 조금 아깝다고 생각했다. 미국에 손님이 없다라고 말해 웃음을 유발했다. 이어 그는 혹시 부자 투자자 알면 한국에서 식당을 할 수 있다라고 말했고 이를 듣던 조세호는 유재석을 보며 마침 부자 투자자가 여기 있다. 두 사람이 동갑이다라고 알렸다. 유재석이 쥐띠냐라고 묻자 에드워드리는 쥐띠다. 쥐띠 식당이라며 즉석으로 식당명까지 지어 웃음을 더했다.